안녕하세요, HONEY PIG입니다. 오늘 제가 퇴근하면서 친구랑 통화 중에 친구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즘 제 유튜브를 재밌게 보고 있는데 저의 진짜 모습이 나오면은 더 재밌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도 그 얘기에 굉장히 공감하는 게, 최초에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뭔가 30대 중반에 들어가면서 뭔가 이 열정이 그냥 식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나도 이렇게 그냥 늙어가다가 그냥 길 가다가 흔히 보는 그런 직장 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 되지 않을까, 그런 조바심과 뭐 어떤 두려움도 좀 있었고요. 다른 사람들이 유튜브를 하는 걸 좀 보면서 저 정도면 나도 한번 해볼 수 있겠는데, 나도 충분히 재미있고 즐거운 컨텐츠로 이런 컨텐츠를 좋아해 주는 사람들과 공유를 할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근데 사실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하고 나서 곰곰이 생각해보면 여태까지 제가 찍었던 영상들에서 저의 모습들은 일단 목소리 톤부터가 제가 아닙니다. 저를 잃지 않으려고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건데, 이 안에서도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굉장히 신경을 쓴 거죠. 결국 유튜브 안에 있는 이 네모난 영상 속에 있는 저는 항상 뭐 시작을 뭐 안녕하세요, 뭐 HONEY PIG입니다. 뭐 전혀 누가 봐도 사실 처음 틀었을 때 뭐 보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는 뭐 그런 영상을 찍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뒤통수를 세게 맞은 것처럼 갑자기 딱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래. 그냥 어차피 내가 좋아하는 거를 하고 좋아하는 걸 보여주고 그걸 좋아하는 분들, 뭐 현재 구독해주신 뭐 514분의 구독자도 있겠다. 내가 좋아하는 걸 한번 해보자. 어차피 신경 쓰고 막 열심히 해봤자 제가 생각하는 만큼 조회수도 나오지도 않는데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하자 라고 이제 생각을 바꾸게 됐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뭔가 이 목소리에 전 자신감도 좀 생기고, 왜 이렇게 즐기지 못했을까 인생을 요즘에. 뭐 회사 다니면서 뭐 평일에 회사 다녀서 힘들어, 뭐 주말에는 뭐 쉬어야 되는데 제대로 못 쉬니까 힘들어. 뭐 이게 생각해보니까 다 원인이 제 안에 있더라고요. 구독자도 1000명, 막 2000명, 빨리 막 10,000명도 되고 싶고, 근데 제 모습도 다 보여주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벌써 막 구독자 1000명 되고 싶다, 2000명 되고 싶다, 이거는 완전 욕심이었던 거죠. 그냥 꾸준히 한다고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꾸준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방향성 자체를 완전히 방향성이 없는 상태로 이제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그냥 뭐 카메라만 이렇게 돌아가면 뭐 누구한테 말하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은 저의 구독자님들에게 말하거나 또는 이런 영상을 좋아하는 분들한테 말한다라는 어떤 리스너들을 생각하고 지금 가상의 리스너들을 생각하고 말을 하는데, 평상시는 그냥 뭐랄까 카메라만 켜주면 그냥 아, 또 뭐지? 그냥 뭐라도 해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자꾸 자신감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영상에서도 목소리도 작아지고 텐션도 뭐 이런 텐션도 안 나오고, 이런 텐션이 나와야지 사람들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한두 분이라도 더 봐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완전히 새로 태어났습니다. 진짜. 제가 사실 살면서 이런 호들갑을 좀 많이 떠는 경향이 있는데 오늘은 진짜 오늘 제대로 느꼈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 유튜브 화면 속에 나는 제가 되고 싶은 사람의 모습으로 비춰주고 싶어요. 제가 되고 싶은 사람은 그냥 저 스스로 자신인 거죠. 엄마 빨리 들어가야지 내가 얘기를 하지. 엄마가 있어가지고 잠깐. 아무튼 그래서 뭐랄까 너무 이제 구독자가 빨리 늘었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에 뭐 댓글 하나하나 그렇게 많은 댓글이 달리진 않지만 뭐 어떤 분은 뭐 비호감이다 또는 어떤 분은 뭐 욕을 너무 많이 한다 뭐 이런 것들 다 신경 쓰다 보니까 벌써 쫄아 있는 거예요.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되는데 뭐 벌써부터 뭐 그런 거를 걱정하고 하다 보니까 뭐 말하는 거 하나하나에도 그냥 아 이런 말 하지 말까? 아 이건 좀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사리고 사릴 때도 아닌데 계속 사리고 영상도 뭔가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재미있게 나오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 친구랑 오늘 통화를 하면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생각하면서 오늘 계속 헬스를 했습니다. 그래서 헬스를 하는 동안 아 빨리 가서 이 기분을 바로 영상을 찍고 싶다. 내가 느끼는 바는 이렇고 앞으로 이런 영상들을 찍어보겠다. 이런 다짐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유튜브를 제가 시작한 이유는 30대 중반에 들어서 뭔가 나를 잃지 않고 싶고 뭔가 그냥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는 흘러가는 게 좀 약간 두려웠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자신감 있게 이렇게 마음을 먹으니까 막 갑자기 모든 게 재밌는 거예요. 오늘 집에 왔는데도 막 어머니가 끓여주신 김치찌개 먹는데도 너무 맛있고 그냥 아 여태까지 그냥 최근에 뭔가 회사 다니는 것도 힘들고 아 뭔가 일이 그렇게 잘 풀리는 것 같지도 않고 왜 이렇게 재미가 없을까? 주말에 쉬는데도 뭔가 쉬는 것 같지가 않아요. 마음 한켠이 계속 불안한 거예요. 쉬는데도 뭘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이게 결국에 다 제 마음가짐의 문제였습니다. 오늘 딱 친구랑 그 통화를 하고 나서 그래. 내가 왜 이렇게 그동안 요즘에 뭐 인생을 되게 사리면서 살았을까? 아 너무 재미없게 사니까 재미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미친 자, 즐기는 자가 되자. 완전히 그 생각을 먹어버리니까 오늘 그냥 진짜 친구와 그 통화 이후로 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지금 너무 즐겁고 뭔가 설레고 이번 주 주말에 오면 또 어떤 걸 하고 와이프랑 어딜 놀러 가고 또 어떤 영상을 찍을지 그런 막 에너지가 막 솟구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여태까지 모습을 뭐 좋아해 주신 분도 있겠죠. 하지만 굳이 뭐 그런 눈치 원래 안 보는 스타일인데 어느 순간 이 뭔가 사회생활에 이제 쪄들어가면서 자꾸 남 눈치를 보게 돼요. 전 그런 사람이 아니고 그렇게 되어가는 제 모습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이 유튜브를 이 영상 안에 있는 나의 모습은 그렇게 재미없고 고리타분한 사람이 되지 말자. 그냥 느끼는 게 있으면 바로 그대로 얘기를 하고 직설적으로, 때로는 직설적으로, 또는 재밌게 할 수 있는 부분은 또 재밌게 하고 그런 이제 유튜브 채널을 앞으로 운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원하는 만큼 채널이 성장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뭐 오늘은 뭐 간단하게 퇴근하고 와서 그냥 뭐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그런 정도의 내용을 말씀드린 거고, 근데 앞으로 정말 재밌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 뭐 감동? 솔직히 뭐 제 감동은 모르겠고 아무튼 뭐 재밌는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어, 얘 좀 재밌는데? 또는 뭐 오, 뭔가 삘이 오는데 하면은 구독 한번 해주십시오. 제가 앞으로 열심히 재밌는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피스.